여기 숙소 여기 가운데가 진짜 이쁘고 좋았는데 릴스 찍겠다고 하고 한 번도 못 찍었습니다. <laughs> 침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이거 어떡해. 짜자잔, 이렇게 나오면 바깥. 여기서 택시를 불러볼게요. 파리에서 느끼는 점은 bonjour하면 다 인사 받아주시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뭔가 유럽은 되게 진짜 사람들이 좋다. 제가 인종차별 몇 번 겪은 것 같기는 하지만 그런 게 좀 무디면 되게 좋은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고 인사를 다 너무 잘 받아주세요. 어, 지금 오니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이쁜 언니들 둘이서 인사 받아줬어요. 너무 이쁜 언니들. 홀. Bonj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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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wo croissant and one apple pie. 기차역 마트에 왔습니다. 뭐 마실까? 어, 이거 맛있는데? 딸기 맛. 짠! 올라가는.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올 때마다 어려운 유럽의 <laughs> 기차. 홀 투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되게 넉넉하게 나왔다 생각했는데 넉넉하진 않아서 홀 투에 왔습니다. 여긴 처음 와보는 것 같아. 예전에 런던 갈 땐 다 홀 원이었던 것 같은데. 지칠 대로 지쳐버린 우리. 진짜. <laughs> 기차 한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죽음이네요.
그래서 난 근데 돈을 왜 계속 아꼈냐면
내가 무슨 말해도 못 알아듣는 똥멍청이. 음치래요. <laughs> 립싱크래요.
뭐라고 했냐? 기차를 갈아타야 돼요. 또, 또, 또 이 짐을 싣고 내려야 돼. 순조롭게 버스, 아, 버스 아니지. 기차 갈아타러 왔습니다. 두 번 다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좀 큰 건가? 아닌데?
그 와중에 또 먹으려고.
아니, 뭐 마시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 아, 오렌지 주스 있지?
응, 내 오렌지 주스 먹어.
오케이. 저의 여행 동반자 글루콤과 어제 산 캐러멜 하나 먹으려고요.
아, 잠깐만, 바본가? 완전 꽉 묶었어요, 꽉. 흔들릴까봐. 와, 날씨 진짜 미쳤어요. 너무 좋다. 안 왔어. 늑대, 늑대. 여기를 동생이 예약할 때는 엘리베이터 없는 줄 몰랐는데 왔더니 엘리베이터가 없는 대참사가 일어났으나 문을 열었더니 따라라라따. 아니, 이 수집도 엄청 이쁘게 하셨어.
근데 마음에, 마음에 안 드는.
일본을 좋아하시나? 근데 니콘이랑 캐논을 엄청 좋아하시네. 여기는 일단은 잠자는 곳인데 잠자는 곳 완전 깔끔, 사진보다 훨씬 좋아요. 그러고 이제 거실 지나서
아니, 여기 사진들이랑 완전히 관광객을 위해서 꾸며놓으셨고.
여기는 화장실, bathroom. 너무 좋은데? 이거 화장실이 무슨 우리 파리 숙소만 한데? 여기 거실. 거실 저거 이제 뽑아가지고 침대로 쓸 수도 있는데 뭐 안 쓸 것 같고. 여기 부엌, 부엌도 진짜 좋다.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네스프레소 있어서 완벽하고. 이거 실화인가요? 이렇게 큰 냉장고. 그리고 엄청 깨끗한 이 널찍한 이곳. 헉! 식세기도 있어. 완벽.
와, 미친 거 아니야?
엘베 없는 거 빼고는 진짜 백 점 만점에 오백 점 드립니다. 여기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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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하는 숙소입니다. 진짜 짱 강추. 그럼 이제 옷 입고 우리 나가, 뿅 나가자.
좋아요.
오늘의 오오티디는 갑자기 비가 너무 와서 <laughs> 산드로에서 산 원피스에 너무 추워서 바람막이 그리고 우비를 입을 거예요. 약간 말도 안 되는 패션 테러리스트지만 너무 추우니까 이러고 나가겠습니다.
이쪽이 아니네요.
갑자기 천둥번개 치고 막 비가 와요. <laughs> 아까 엄청 맑았는데 이상하다. 아, 차가워. 아니, 여기 아메리카노가 있어요. 그리고 비가 너무 오고 원래 저기 바 자리 앉으랬는데 여기 자리가 나와서 줬어요. 한 개밖에 없었던 크로아상.
근데 맛있어 보여.
그러니까 저희는 둘 다 지금 데이터가 안 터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디지털 디톡스 중. 그 사이에 비가 그쳤어요. 어, 여기 너무 이뻐. 여기 무슨 베네치아야?
언니 물색 봐.
잠깐만 이거 보고 가실게요.
잠깐만요.
와, 어 추워라.
내가 봤던 그 파란 천막이 여기래.
파란 천막.
어, 여기.
어우, 여기 너무 좋은데?
어, 미쉐린 있네.
미쉐린.
그분들이 저기 앉아서 드셨던.
아, 예뻐. 어머, 어머, 해놓는다. 엄청 큰 꽃. 그리고 저희는 호수 근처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미쳤다.
이쪽으로 가나 이쪽으로 가나 호수를 보는 게 좋으니까요.
와, 스위스인데? 여기 진짜 스위스인데?
아우, 우와, 너무 좋다.
거든.
여기 이렇게 그냥 들어갈 수도 있다.
<gasps> 이렇게 그냥 호수로 직진! 너무 무서워요.
물색이 진짜 미쳤다.
여기는 스위스입니다. 완전히 너무 예쁘고 옆에 나무들 진짜 크고.
산맥도 너무 예쁘고. 언니 저기 몽블랑 보이는 거 실화야?
몽블랑? 이 뭐야?
어?
내가 아까 북한산이라고 한. <laughs>
그 옆에 눈 덮여 있잖아.
아!
눈 덮여 있는 애들을 몽블랑이라고 한대요.
어메이징. 와, 미쳤다.
어,
진짜 절경이다, 절경. 이거는 사랑의 다리래요. 사랑하는 연인이랑 키스를 하면 헤어지지 않는다는.
음, 맞아요. 원대 아모.
Annecy가 좋은 점은 뭔가 이렇게 엄청난 view의 호수랑 요 옆에 엄청난 규모의 공원이 같이 있다는 거? 스위스에서 그 사랑의 불시착 찍었던 거기 갔을 때는 뒤에 무슨 놀이터가 있고 근데 앉을 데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거기 딱 포토 스팟 거기서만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넓고 그리고 앉을 데가 많다는 거? 그게 좀 다르게 좋은 점 같습니다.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공실이 엄청 많고 이렇게 보면 여기에 바로 구시가지가 연결돼요. 그래서 신시가지랑 구시가지가 바로 이렇게 붙어있어. 신기하게.
오비소녀의 안시탐험.
저희 지금 디지털 디톡스 중이라 발길이 닿는 대로 걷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 무슨 횡단보도가 콩콩콩. 아우, 기운 없어. 아, pharmacy는 그래도 열었네. 근데 지금 환율이 너무 비싸서 뭐 메리트가 없어, 가격이. 너무 고급지죠. 여기 미셸린이더라고요. 뭐 내부는 내부도 진짜 고급지고 이렇게 돼 있고 저희는 너무 추워서 인사이드로 앉았어요. 와인잔 이렇게 장난하는 게 많잖아요. 이게 육 유로였습니다. <laughs> 만 원.
살짝.
음! 이 식전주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포르투. 이게 무슨 메뉴인지도 모르겠거든요. 근데 그냥 맛있어 보이고.
너무 맛있는데, 저는?
아니, 프랑스 코스가 엄청 늦게 나오는 건 알았지만 안 줘요. 네. Pork and 생선이에요. 얘는 한번 잘라볼게요. 우와! 장조림처럼 부서져.
음?
엄청 부드러워. 진짜 너무 신기하죠? 이게 무슨 치즈일까? 얘는 라즈베리. 너무 예쁘다. 비 오고 났더니 golden hour가 됐어.
갑자기 후레쉬 제가 찍고 있는데 사과고요.
갑자기 후레쉬가 먹냐면 이렇게 통!
어, 뭐야, 내 걸로 후레쉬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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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망한 유튜버 루나씨.
파괴입니다.
맛있어? 뭔가 좀 더 로컬이라고 했는데 먹어볼래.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그녀의 관심은 오로지 먹을 것뿐.
Before sunrise고 나발이고 아이스크림이 더 눈에 보이네요. 백십일 유로 나왔어요.
많이 먹었네요.
생각보단 적게 나왔어요.
그래요? 다행이다.
이십만 원 나올 줄 알았는데 이십은 안 나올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슝.
계속 걸어가기만 하면 돼. 와, 커피 오래 한다.
와, 코, 커피집이 오래 하네?
로스터. 저기도.
아, 예쁘다. 밤은 영상이 더 예뻐.
이게 좀 어두울 때 불빛 나야 무드 생기는 것 같아.
음.
아까 전부터 불빛 들어오던 게 여기였구나.
와, 성당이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분위기. 나 이렇게 삼면을 찍었거든?
어.
삼면의 색이 다 달라. 너무 예쁘게. 그리고 나의 말도 안 되는 이 패션. 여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크로아티아 느낌. 전 입안이 지금 다 터졌어요. <laughs> 혓바늘 나고 구내염 나고 <laughs> 여기 빵 뚫리고. 세상에 여기 불 켜니까 진짜 더 예쁘죠. 진짜 집주인 할아버님 센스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썩었는데? 빵이. 먹어도 되는 거 맞나? 음, 많이 나네. 음, 지금 시간은 아, 목소리가 일곱 시 삼십일 분. 아, 최고의 장점은 이거야. 얼음이 된다. 그리고 정수기 있어서 물 안 사도 되고요. 맨날 물 사야 돼가지고 마트 시간 쫓겼었는데 그리고 네스프레소 아니지만 이런 커피 캡슐 있습니다.
지금 추우니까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싶어. 이 컵 너무 이쁘죠? 좀 이따 물컵 쓰고 따뜻한 커피. 어, 너무 파옥생활이네. 여기 테라스에 너무 앉아보고 싶어서 조금 추워가지고 패딩 껴입고 나왔습니다. 아, 갑자기 해가 엄청나요. 아니, 지금 호수 가야겠는데? 나 갔다 올까? 갔다 와야겠다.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안녕, 우리야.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핑크보트 진짜 귀엽죠? 힘들어서 전 더 이상 못 뛰겠습니다. 어제 흐릴 때 갔던 곳 지금 날 좋을 때 보니까 진짜 왜 무슨 일? 숙소 갑니다. 뭐가 많이 열렸어. 헉! 현주랑 와야겠다. 현주가 좋아하겠다. 헤이. 늑대 늑대. 여긴 진짜 큰 개가 많아요. 목줄도 없어서 무서워. 오늘의 오오티디. 어, 킹 받는 줄.
객스의 일상이지 뭐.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는데? 레크 계란. 전현무 씨, 전현무 씨.
프랑스의 전현무 씨 너무.
전현무 씨 상이 저걸 잘하나 봐. 엠씨를.
그리고 김용만도 좀 섞여 있어.
아니 이제 준비를 다 하고 나왔는데 일요일이라 그런지 연상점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디저트 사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연 곳이 없는 길도 몰라. 심지어 어디로 갔지? 맞아?
저 이걸 줄 알았거든요. 전혀 아니었습니다. 봄빵 봄빈. 와, 이렇게 날씨 맑다고? 진짜 대박이다. 어제는 진짜 날씨 흐렸는데. 여기는 어제 진짜 그 밤에 불이 예쁘던 레스토랑인데 와, 사람 진짜 많다. 일요일에 여기 시장에서 오는 느낌 같아. 전 도저히 못 찾겠어서 젤라또나 좀 <laughs> 먹어야겠어요. 이거 골랐습니다. 망고랑 코코넛. 짠! 아니 언니 진짜 진짜 친절했어요. 완전 웃는 거 너무 예쁘고. 저 근데 손이 없고 앉을 데가 없어서 일단 얘를 다 먹고 오겠습니다. 혼자서. 아, 이 가게 진짜 예쁘다. 아이스크림 다 흘릴 것 같은데? 여기 짱 유명하대요. 헉! 줄이 너무 긴데? <laughs> 이거 가능해? 좀 이따가 서보자. 저희가 어제 찾았던 곳 찾아왔습니다. 아, 뭐야? 왜 디저트 없어? 그리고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유명한 데 같은 느낌? 엥? 아, bonjour.
뭐지?
네. 디저트가 너무 없어.
나는 사과 먹고 싶고, 그리고
아. 아, 무슨 라탄백 파는 데를 찾아서 들어왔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무슨 이런 게? 지금 요런 게 삼십구 유로. 그래서 좀 싸면 살라고 했는데 비싸서 못 사겠다. 너무 비싸잖아. 완벽 빵집. 샌드위치 파니니 이런 거 파네. 줄 서 있으니까 더 사고 싶냐? 무슨 맛 살까? 헉, 되게 맛있겠다. 한 개씩 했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 여기 맛집의 향기가 나. 탄 언니가 싸주는 샌드위치. 제가 피크닉하러 왔는데 나무가 얼마나 크냐면 보이시나요? 제 손과 비교. 제 손이 요만한데? 나무는 이만하다. 그리고 높이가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없어. 와, 거의 잭카콩나무야. 너무 예쁜 곳. 너무 좋아. 어젠 진짜 뭔가 여유였다면 오늘 좀 복작복작? 저건 새 집인가? 여기 피자! 여기 어때?
여기 좋아.
아, 저희 픽 준비 완료.
아, 갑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아, 웃겨. 음, 너무 맛있어. 노래 한번 켜볼게요.
아니야?
우리 비티에스 나라에서 왔거든? 이건 알겠지?
아, 이거 너무, 너무 그건데?
한 입만 먹어.
딱이다.
이 풍경에서 쉬다 갑니다. 제가 이거를 칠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삼분의 이는 제가 먹었어요, 진짜. 나 술 센데?
이 점 오 도예요. 그러니까 술이 될, 될 뻔했던 음료수예요.
이 점 오 도. <laughs> 근데 얼굴 살짝 빨간 것 같아.
술일 뻔했던 음료수.
아, 취한다.
아, 질린다 정말.
해야 된다. 너무 쳐다봐. 미치겠다. 여러분, Annecy를 오시는 분들은 약간 동물원의 원숭이가 되는 걸 각오하고 와야 돼요. 파리에서는 인종차별을 겪는다면 여기서는 이게 인종차별인가? 뭔가 모르겠는데 진짜 엄청 쳐다봐요. 이렇게. 대장장 끝이 난다.
대박.
아, 아파. 아, 난 안 돼. 난 삼십 킬로그램 백 퍼센트 넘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어, 나 요령을 터득했어. 너가 조금 올려주면 돼.
와.
자추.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인터뷰 한번 딸게요.
아, 죽을 것 같고요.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짜증나니까.
그런 말이 없더라고요, 들어가니까.
아, 그렇구나.
<laughs>
원래 너트리 떴었구나.
너무 뽀정 가겠습니다.
제 시간이었어요.
꼬꼬. 아, 이민 가시냐고요. 나도 미이더림. 샤모니 가는 버스 타러 갑니다. 와, 먹구름 봐. 버스 정류장 어딘지 몰랐는데, 아, 저거인 느낌이지 않아? 저거? 그지? 바로 옆에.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바로 옆에 있다고 해가지고 <laughs> 일단 와봤는데 저건 것 같아요. 도착! 지금 블라블라 샤모니 가는 네 시 삼십오 분 여기입니다. 여기는
파리?
완전 바로 앞. <laughs> 저희 말도 안 되는 짐과 삼십오 분 출발인데 혹시나 누가 가져갈까봐 무서워서 지금 짐 지키고 있습니다. 어어어. 여기 뚜껑 닫아주면 타야지. 어, 장난 아니야. 난 안 보였어.